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조준희입니다. 담음에 대해 문의 주셨네요. 우리의 몸의 에너지가 공급되는 것은 호흡을 통한 산소 공급과 식사를 통한 영양분 공급이 가장 핵심을 이루고 있고, 특히 호흡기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이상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음식물의 섭취 및 소화, 흡수, 대사 과정을 거치면서 만들어지는 에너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양 밸런스가 잘 잡혀져 있고 각종 화학적 첨가물들이 들어가 있지 않은 질 좋은 제철 음식물들을 섭취해서 위에서 소화가 잘 되고 장에서 원활하게 흡수가 이루어지며, 이렇게 흡수된 영양분들이 간에서 대사 과정을 거쳐서 우리 몸의 세포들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에너지로 합성, 변환되는 과정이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위, 장, 간으로 이루어지는 소화기의 기능이 저하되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을 백 퍼센트 에너지로 변환시키지 못하고 일부분만 에너지화 시키게 된다면 채 소화 및 흡수되지 않은 나머지 음식물들은 위장관 내에서 가스만 많이 발생시키고 소화가 잘 되지 않은 채로 남아서 전반적인 위장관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전신적인 기혈순환을 방해하는 노폐물이 됩니다. 이를 한의학에서는 담음 또는 담적병이라고 부릅니다. 집안 내력이 위장이 약하고 자주 체하는 유전적인 소인을 가지고 있거나 불규칙하고 다급하게 식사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거나 무리한 다이어트로 위장 기능이 나빠지고 위나 장이 헐거나 지나치게 맵고 자극적인 음식물이나 술, 커피 등으로 인해서 소화기가 나빠진 분들도 계십니다. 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항상 긴장된 생활 등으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과도해져서 소화가 안 되고 만성적인 체증, 소화불량, 위염이나 식도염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러한 다양한 식습관 및 생활습관, 유전적인 요인, 성격적인 요인들이 모두 위, 장, 간을 약화시키고 담음병 또는 담적병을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위와 장의 소화기능과 흡수기능을 정상화시키고 위장관의 운동성을 향상시켜주며 만성적인 체증과 염증을 다스려주는 처방을 이용해서 담음 및 담적병을 치료합니다. 또한 약침과 침치료를 병행해서 그 치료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물론 여기에 위와 장, 간의 기능이 나빠진 원인을 세밀하게 분석해서 그 발병 원인을 개선하고 생활 습관을 교정해 나갈 수 있도록 식사 습관이나 생활 습관에서 발병 요인을 찾아내고 상담해 나갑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시어 좀 더 자세한 진찰과 상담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